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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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요한이 형 장갑 끼, 스톱, 스톱. 요한이 형 장갑 끼면 다시 할게요. 처음부터. 중간 볼부터. 아까 저희 프리킥 먹히는 거 보셨죠? 심판 있어요.
알려줘? 프리킥 알려줘?
시작합니다.
왠지 알아요? 나는 제가 튀어나온
와.
형.
오.
아, 이건 반칙이야. 이건 반칙이야. 이건 반칙이야.
아니야, 이거 영상 봐, 영상.
심판이
아, 이거는 영상으로 봐봐.
민식이 발 깠다니까.
그러니까.
아니 민식이 발을 깠다고.
아니 아니었어 근데? 아니 파울이 아니야. 아, 너 심판만 무시해?
아, 프리킥이라고?
벽.
프리킥이라고?
벽. 프리킥이래, 벽.
아, 이거 무서운데.
야, 여기 사람 막아야 돼. 근데 벽 부시면 안 돼. 야, 패스, 나 패스. 아, 형, 저희 심판 같다고.
화이팅!
불면 바로.
불면 튀어나가.
됐어, 다음 거 수비 준비. 슛!
사이드. 하대.
시프트 위아래, 시프트 위아래.
저는 준 게 아니라 두 명이 남았는데 그거를 누구 팀에서 가져갈래 해가지고 랜덤 돌려서 재민이 형이 옮긴 거예요.
까비 까비.
랜덤 돌려 그래가지고 랜덤 돌린 거야.
나 최대한 주장. 오케이.
맨 마지막에 저기 뭐야.
오케이.
두 명이.
아하.
와, 그럼 좋아. 한 명 세우세요. 재민이 형, 재민이 형. 네가 전반적으로 공격이 다 왔어. 네가 그나마 슈팅하잖아.
바꿔쳐야지 형, 바꿔쳐야지.
나이스. 나이스 전유환.
우리 키퍼 인재가 많네.
나이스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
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 나 뭉쳐있다, 뭉쳐있다.
오른쪽.
안 물렸어, 안 물렸어.
아, 심판 별로네.
오케이, 한 번 더.
치지 않았어 이거? 엄청 완전 쳤지.
사람, 사람. 민구 한 번 더 가줘.
왔다! 와! 아, 근간적으로 동안이라.
사람, 자기 사람만 챙겨, 사람만. 나 재민이 형. 반대, 반대, 반대.
골, 골.
골, 골 맞아?
좋아, 좋아. 우승하자.
문제 있는 상황 없었죠?
어, 딱히.
자기 멘치크. 끝까지, 끝까지. 한 번 더, 오케이. 야, 베껴주지 마, 베껴주지 마. 오케이, 앞으로. 오케이.
아이고.
와,
아, 역시.
오른쪽 있어, 오른쪽 있어, 오른쪽 있어. 아니야, 천천히. 피했다. 벌려줘, 벌려줘. 형, 저 출발, 출발.
어이구, 이거.
야, 천천히, 천천히.
아, 저기 4명 먹다.
몇 분에 끝나냐고? 51분.
아니, 전반전이잖아.
경진이 형.
이게 뭐라고 그래? 긴장감이 느껴져.
경진이 형, 한 명 내려줘, 한 명 내려줘. 여기까지, 여기까지.
5일까지 하고 좀 쉬었다가 마지막.
그 다행히 다음 팀 없으니까 여유 있게 그냥 하면 되겠네요. 지금 사진도 여기서 그냥 찍어도 될 것 같고.
끝내야 되는 거 아니야?
민구 들어가, 민구 들어가.
끝내야 되는 거 아니야?
오! 오! 내려, 내려, 내려. 민구 내려!
다시 형 다시. 플레이 플레이.
이거 때려라 임마.
줘 뒤에 안 되면.
안 돼, 빨리 줘.
아, 여유 생겼어. <laughs>
오, 김민식 뭐야?
그렇지. 한 번 더.
뒤에 뒤에 뒤에.
뒤에 뒤에 뒤에. 공격. 뭐야?
어, 상배 형 때려 때려 거기서 때려.
와, 체력 이 정도 진짜.
오케이, 경준이 형 좋다.
상배 형 거기서 미는 게 맞아.
사이드 사이드 사이드. 민구야 와줘야 돼.
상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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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배.
민구 와줘야 돼, 와줘야 돼.
형
꼈다.
쥐?
괜찮아요?
민구 형 쥐?
아, 공 맞았어.
공 맞았어?
와, 교체 필요하면 얘기해.
그런 거 없어. 알아서 안에서 해결하는 거야.
표정 다 써먹는 거 봐.
그러면 팀을 나눌 의미가 없어. 와, 쟤는 저걸 살려고 하네. 오, 저게
가야 돼, 가야 돼.
아, 평상시에도 이렇게 좀 드시. 아니, 씨, 대회 안 나니까.
다들 엄청 열심히 뛴다 진짜. 근데.
팀을 4명 나왔어.
<laughs>
못 뛰는 사람까지 합쳐서. 와, 잘
움직여줘, 민규 움직여줘.
아, 까비.
됐어, 내려, 내려, 민구 내려. 내려, 내려, 민구 내려, 내려.
지금 가운데. 붙어, 붙어.
민구 와줘 이거.
와우. 경태야 몇 시에 끝나?
51분이야.
와.
와! 와! 와, 결승이다, 결승! 어, 결승 같아.
아.
미쳤는데? 진짜 잘 돌렸다.
아.
승부차기 하자.
어, 승부차기 재밌겠다.
야. 와, 이우영.
이야.
괜찮아?
안 다치게.
와, 이렇게 나왔어?
바꿔야지. 동환이가 보겠지.
형 아까 한 골 먹혀가지고.
요한이 형 나갔어.
오!
아이고.
오!
안 불었어, 안 불었어.
와, 이거 연기 좋았는데.
요한이 형 못 든 척.
오? 전반 끝이야.